사진 등호 게티이미지뱅크 제공. 여러분은 어떤 물을 마시고 있나요? 주변에 생수를 사서 마시는 사람이 많은데요. 생수 참 간편하죠? 하루에 얼마의 양을 마시는지 확인하기도 쉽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생수를 마시고 나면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루 권장 수분 섭취량은 2L. 이는 500ml짜리 생수를 하루에 4병을 마셔야 하는 양입니다. 한 달이면 120병, 1년이면 1440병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옵니다. 2L짜리 대용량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크기와 양만 다를 뿐 어마무시한 플라스틱이 발생하죠. 마시는 물만 바꿔도 환경보호에 일조할 수 있습니다. 생수 구매 대신 정수기를 설치하는 건 어떨까요? 최저가 기준으로 2L짜리 생수 24개가 9,900원인데요. 가족 구성원이 2명만 돼도 한 달에 생수 구입비만 2만원이 넘습니다. 이는 매달 내는 정수기 렌탈비와 비슷합니다. 이것조차 부담이 된다면 2만에서 3만원대의 물통 정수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는 물통에 필터를 넣고 수돗물을 부으면 깨끗한 물만 남는 원리입니다. 물을 끓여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을 끓일 때 보리차, 결명자, 옥수수차 등 다양한 차를 바꿔가면서 즐기는 것도 큰 즐거움이겠죠?